모두가 Z가 돼 봅시다.
야, 공 쓰면 안 돼.
어?
진정해.
어, 나 폭풍, 폭풍 칼 날인데 왜 궁을 쓰면 안 되냐?
이미 다 생각해놨으니까.
너네 진짜 오딘, 오퍼, 뭐 그 외 등등 총 다 들고 오면 너네 진짜.
우리 우리는 맨날 칼 들고 다녔어 데스매치에서.
뭐
어, 우리 홍길동집 여기에 한 명 더 있어야 되는데 몰라.
맞아, 그 야 머시기.
야, 요즘 야발리 왜 안 보이냐?
에노닥 삼형제.
야발리 어제까지 있었잖아.
그러니까 왜 요즘 안 보이냐고.
어디 아, 요즘 어디까지 있었잖아.
반 사정이 있어서 예.
어.
나 빨리 공부하러 갔어.
야 빨리.
뭘 개소리야. 통영에 있는데. <laughs> 통영에서 버블티 쪽쪽 먹고 있다고 나한테 제보가 왔는데 어디서
얘들아 이거 C로 모이자.
공부하러 가서.
C가 전망 좋으니까.
데스매치 아직 준비야 준비.
간다.
아 메가메 칼전.
내가 맡은 지역은 걱정 마.
<laughs>
내 사각지대만
이거
뭐야?
침착은 생존의 기본이야.
너 누구야? 이름 이름이 뭐야?
C come on C come on.
어 무서워 내 뒤에. 아 근데 왜 칼전?
아 나 공격 안 해.
개 잘해 저 사람 누구야?
라쿤 형.
개 잘해.
나이스.
야 지금 근데 C로 왜 모여? 누군데 자꾸 쫓아오지? 이거 조용신 각인데. 어? 둘 중에 누가?
더 노력해봐.
나 왜 이렇게 인기 많아 이거?
<laughs> 좋아.
야 이게 이게 재밌어?
아 형 죽일 수 있어.
C가 너무 멀어.
더 노력해봐.
아, 이마.
짜증나.
야 이거 레이나 누구야?
<laughs> 야 이거 눈치 게임.
손 들어. <laughs> 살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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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<laughs> 좋아. 더 노력해봐.
어 지금 두 선수가 싸우고 있어요. 오오오.
로나다 로나다.
어, 나 중계하는 사람이야. 중계하는. 나 중계하는 사람이라고 중계하는 사람.
안돼 내 거.
아 필, 필, 레이나 필.
피 맛있다. 어?
어?
이거 맞아?
일로와. 너 딱대.
아니야.
레이나 너 딱대.
어 뭐야.
오 레이나.
왜 이렇게 어렵냐?
살려주세요.
야, 저거 너무 잘해.
아, <laughs> 좋아.
어, 깜짝이야.
어, 막 총으로 위협하는데요?
더 노력해봐.
<laughs>
야, 잠시만, 권총 누구야?
어, 난
길막해서 죽이는데요?
평화주의자, 평화주의자. 어, 누가 막 쫓아와.
살려주세요. 뒤에 보이.
살려줘. 누가 자꾸 따라와.
오? 이게 안 죽는다고? <laughs>
아니 앞에.
<laughs> 좋아.
어.
나 오빠 들고 다 죽여도 되나요?
오오오, 서는 봐.
아니, 좌클릭 눌렀는데.
어!
<laughs>
아, 민디.
내가 다 행복하네.
아니 마그마 지금 뭐하는데 킬이나 했어. 미친 거 아니야?
오, 킬조이 두 마리. 오. 제트가 시창으로 들어왔습니다. 어? 아, 왜 저한테 오시는 거죠? 아, 오, 제트와 제트의 싸움. <laughs> 제
딱대 이씨 딱대.
여기 있다.
제트님 뒤에, 제트님 뒤에.
더 노력해봐.
프로님 다구리.
<laughs> 좋아.
딱대. 야 딱대. 이뻐 너 딱대.
야, 노한번.
아니.
야, 나야.
더 노력해봐.
딱대. 너 딱대. 너 내가 잘 죽인 거 내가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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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술래잡기 고무줄.
아! 형!
어, 어, 잠깐만.
아, 심리전 장인이야.
저리 가요.
와.
어씨 길잘.
나는 킬 안 하고 무슨이나 해야겠다.
<laughs> 좋아.
아니 우리 둘 다 좀 문제 있는 것 같은데.
아, 가까이 갔어야 했는데.
나이스! 형 딱대!
더 노력해봐. <laughs> 좋아.
다 피했어.
어, 야, 권총.
내 거.
누구세요, 니마?
잘해.
더 노력해봐.
아이야, 엥, 엥. 아니, 누가 나한테 권총 쐈어.
아, 이거 저- 웃고 있는 거 처음 알았어.
어? 몰랐어?
비정상인데?
어쩐지 애들이 막 내리 찍더라고.
제트야. 제트야.
우리 다
좋아.
메따기를 노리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.
Come on. Come on.
까비.
더 노력해봐.
사이비 왔네.
<laughs> 아니,
아, 나 아, 개웃기네.
아니 사이비 사이비 때문에 개창.
십 초 남았습니다.
응? 일로 와. 나랑 옆에 있자.
그래.
아니.
갑자기 머리 내려찍고 그런 거 아니지?
꼴 보, 꼴 보겠다. 꼴 못 보겠다.
잠깐만. 에이.
생각하면 똑같아.
아, 진짜 역시.
까비.
믿으면 안 된다니까.
로나 사람 닮는다더니 우리가 닮은 거야.
그것도 반장을. 야, 초대가 왜 안 돼?
저도 내가 했는데.